설마 설마 했는데 좋아요가 삼천 개 넘어가지고 오늘 얼음파도의탑 하드모드를 같이 해볼까 합니다. 하드모드 일 층부터 쭉 올라가서 마지막 층, 꼭대기층이라 불리는 십 층까지 다 깬 다음에요, 숨겨져 있는 스토리까지 볼까 합니다. 일 층은 간단합니다. 여기 올라가는 부분에서 여기 쭉 올라가면요, 기억의 조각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하나 모았고요. 마지막 하나, 마지막 조각은 이렇게 레버를 내린 다음에 갑자기 기억의 조각이 나오더라고요. 봐봐요. 이렇게요. 와우! 이 층도 좀 간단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구매하는 곳이에요. 이제 하드모드 첫 번째 조각이 나올 텐데요. 잘 아이템을 먹다 보면은, 그쵸, 이런 식으로 하나 구입해 주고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은 얼음 곰젤리로 여러분 구매하나봐요, 기억의 조각을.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얻어줍니다. 이번에 삼 층을 해볼까 하는데요. 삼 층에 그 버튼의 비밀번호를 맞추고 계산을 하라고 합니다. 이거 뭐 방탈출인가요? <laughs> 버튼의 비밀번호를 맞추고 계산도 해라. 뭐 코인으로 뭐 계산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코인으로. 일단 하드모드 첫 번째 밑에 여러분 있죠? 기억의 조각이 하나 먹었고요. 이제 마지막 일단 버튼의 일 번, 사 번, 육 번 그리고 구 번. 여기는 뭐 노멀이랑 똑같죠? 일, 사, 육, 구. 바위에 여러분 화살표를 보시면요, 첫 번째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첫 번째 버튼만 눌러라 라는 뭔가 여러분 뜻이더라고요. 이러면은 조각이 나옵니다. 열쇠 조각. 그리고 제가 말했던 코인의 뭔가 계산이 이거거든요. 코인 숫자로 비밀번호를 맞추래요. 왕코인 두 개, 금코인 여섯 개, 은코인 일곱 개죠. 이육칠 해볼게요. 이육칠. 이, 육, 칠 하면은 나오네요. 와, 열쇠. 그리고 다음 문제가 나왔죠. 이거는 더하라고 하는데요. 왕코인 세 개니까 삼백, 금코인 팔, 은코인 아홉 개니까 삼백팔십구, 삼백팔십구. 오, 야, 나왔어. 그러면서 상자에서 야, 기억의 조각이 얻었습니다. 마지막 거 다 얻었네요. 그리고 사 층을 가볼까 하는데요. 사 층 초반은 여러분 똑같아가지고요, 스킵을 하고 어두워지는 곳에서 하드모드 첫 번째 기억의 조각이 나와요. 이제 시작이다! 여기다! 잘 보시면 여러분 내려가라고 저렇게 여러분 표시를 하고 있어요. 저 빛나는 곳에 들어가면요, 있습니다. 기억의 조각이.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그 점프 여기 있다! 여기를 먹고 올라가면은 마지막 게 있습니다. 신기하죠? 사 층도 통과. 그 다음에 오 층을 가볼까 합니다. 오 층에 하드모드 첫 번째 기억의 조각도 여러분 바로 나오더라고요. 보시면은 여우구슬이 주는 스피드를 먹고 내려가면 이제 여러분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먹고 가만히 놔둬.
먹었죠? 그쵸? 여기 있었죠? 여기 상자 나오는 곳에서 보시면요, 열쇠가 있죠? 열쇠만 먹고 지나치래요. 이런 식으로. 와, 스피드 진짜 많아. 마지막 상자 어디 있나요? 여기 있다! 와하! 끝났어. 육 층을 해볼까 하는데요. 육 층은 지금 보물을 보시면은 수호방패를 꼈죠? 그래서 알파벳 S가 나오는 부분에서 일부러 희받고 보너스 타임에 들어가는 뭔가 그런 팁? 이런 식으로 여기 S가 나왔죠? 한 번 박고 한 번 더 박은 다음에 보너스 타임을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보너스 타임. 여기서 그냥 가운데 쭉 가시면요, 기억의 조각이 있고요. 먹으면 되고요. 두 번째도 똑같이 알파벳 S가 나온 부분에서 박으면 된다고 합니다. 희박 S 나왔다. 여기서 한 번 박고 두 번 박은 다음에 한 번 더 박자. 보너스 타임. 이 여기서는 그 무지개 곰젤리를 다 먹으라고 합니다. 무지개 곰젤리를 다 먹고요. 여기서 이제 구매하면 끝! 이제 칠 층입니다. 칠 층은 그 카트를 타면서 얼음 두더지가 나오는 맵이죠. 첫 부분은 똑같으니까 스킵할게요. 여기다! 이 카트를 탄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 일단 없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여러분 올라가는 데에서 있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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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올라가면요, 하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기억의 조각은요, 떨어지는 곳에 뭔가 무지개 곰젤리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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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요. 여기 있죠? <laughs> 다 모았다. 팔 층을 가볼까 하는데요. 팔 층 맵은요, Let It Go 맵이잖아요. 그쵸? 얼음다리가 나오는 맵인데요. 얼음다리 부분은 좀 스킵을 좀 할게요. 네, 그리고 팔 층을 할 때 여러분 터보 엔진이랑 스프링 슈즈를 끼면 안 돼요. 그 이따가 그 얼어될 때 보호막 때문에 안 얼더라고. 보시면 압니다. 이제 시작이다. 이런 식으로 일부러 희박아서 여러분 얼어된다고 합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얼어서 하나 먹고요. 봐봐요. 여기서 얼어서 이렇게 마지막 다 먹었습니다. 구 층은요, 처음에 위로 올라가서 스피드가 나오는 부분에서 한번 정지해서 어디에 기억의 조각이 있나 좀 보래요. 이번에 기억의 조각이 밑에 있네. 밑에. 저거 먹을 수 있지. 좋아, 하나 먹었고요. 이번에 밑으로, 밑에 층 먹고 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쭉 가면은 여기 마지막 게 있다고 합니다. 구 층도 클리어. 얼음파도의탑 하드모드 대망의 십 층을 가볼게요. 꼭대기층. 하드모드 십 층이 좀 웃긴 게 뭔가 계산을 해야 될 게 있대요. 수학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수학 문제? 첫 번째 문제, 얼음 곰젤리를 따라가라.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프 점프. 뭔가 되게 창문 같아, 창문.
오, 조심조심. 점프 점프. 밑에 있다. 그렇죠. 먹었구요. 스피드 일단 지나가면서 처음에는 맨 위였죠? 맨 위를 가면 되고요. 그리고 맨 밑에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이 나온다고 합니다. 계산. 이거래요. 이거라고 하는데? 팔백오십이라고 하는데 맨 위죠? 뭐야, 나 맵 왜 이래? 뺄셈은 사백육십칠? 여기구요. 나 맵 왜 이러냐 근데 이거? 곱셈도 가운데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 진짜. 오, 나온다. 나이스. 근데 나 왜 맵이 깨졌지? 왜 맵이 깨졌을까? 클리어. 이렇게 하드 모드를 깨니까요, 하드 하드 모드가 나오는데요, 기억의 조각을 무려 일곱 개를 모아야 된다고 합니다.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더 이상 안 하고 싶어. 그런데 하드 하드모드 여러분 마지막 층을 다 깨면요, 숨겨져 있는 스토리가 있다고 합니다. 와, 하드 하드모드를 다 깨셨네요. 와, 마지막 스토리만 보려고요 시청자 계정을 좀 빌렸거든요. 라임마 쿠키 버프님 감사합니다. 개꿀. 이야기 보기에서 마지막에 에필로그가 생겼는데 진짜? 보겠습니다. 바다? 뭐야? 바다요정 쿠키가 등장했어. 바다요정 쿠키가 바닷속에서 뭔가 구슬을 만지려는 건가? 누군가 누군가 도와주세요. 제 마음이 돌이킬 수 없이 어두워지기 전에. 어? 바다 요정 쿠키가 흑화가 돼요? 제 마음이 돌이킬 수 없이 어두워지기 전에? 뭐야, 이게 끝이야? <laughs> 왜 에필로그인가 했더니 여러분, 다음 여러분 스토리에 대한 뭔가 미리 보기였구나. 다음 스토리 미리 보기. 이렇다는 거 여러분, 다음 업데이트에서 파도방울 전설 펫이나 바다요정의 뭔가 마탕 뭔가 스토리지 않을까. 얼음파도의탑 바다요정 쿠키, 과연 어떤 스토리가 우리 기다릴까요? 그때 만나요.